명의를 엄마 명의로 쓰고 네가 장사를 해라.
아,
어떻게 보면 그 동업인 거야.
음,
네 명의로 안 되니까, 네 명의라면 망하니까 안 되니까는 오히려 제가 그러니까 그렇게 하든가 하지.
음.
저는 그렇게가 더 많이 해주지. 아, 동업해라, 둘이 잘 될 것 같다, 찰떡궁합이다는 없어. 많이 없어요.
되게, 되게 몇 명이에요, 선생님?
아, 진짜 거짓말 안 보태고 한둘도 없어요.
아,
어, 나는 없었어. 정말로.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이제 사업을 하다가 위험할까봐 아니면 이제 같이 합심해서 한번 해보자.
네네. 응. 응. 응.
동업이죠.
응, 응.
동업, 동업할 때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 그러니까 점을 보러 왔는데, 네, 선생님 저 동업하려고요.
음. 점, 점을 보러 왔는데, 근데, 응.
이, 이, 이 사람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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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전 되도록이면 있잖아요. 하지 말라고도 많이 얘기해요. <laughs> 오히려 동업보다 차라리 지분을 좀 이렇게 다르게 해라.
음,
그냥 아니면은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냥 네가 사장하고 네가 직원으로만 써라. 왜냐면 내가 또 해봤기 때문에 힘든, 힘든 것도 굉장히 많아요. 그 동업이라는 것 자체가. 왜냐, 동업하면 의외로 돈 벌어가지고 니 오 대 오 딱 할 것 같죠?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거든? 아니면은 뭐 이렇게 나눠 가진데 얼마만 남겨놓고 그래 가져가다 그럴 것 같거든요. 진짜 어려운 게 그거예요. 똑같이 돈을 투자를 해도 오 대 오가 진짜 힘들어요. 이 금전적인 것 때문에 오히려 근데 제가 권하는 분들이 있어요. 니네 있잖아. 이게 부족해서 네가 일 못해. 그러니까 무조건 동업자가 있어야 돼. 그리고 너는 이게 너무 세니까 동업자를 두면 안 돼.
음,
내가 손님한테 얘기를 해주거든요.
음, 음,
그런데 어 저는 근데 되도록이면 손님들한테 잘 되든 안 되든지가 남 탓하지 말고 너는 네 혼자 해가 더 많아요. 왜냐? 오히려 동업해가지고 니 탓 내 탓 해가지고 갈라지는 사람들이 의외로 너무너무 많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요. 합도 중요하긴 하지만은요. 이 금전적인 거, 이 돈, 그리고 이 동업을 하잖아. 마음이 안 맞아가지고 맨날 싸우니까 직원들이 못 견뎌내는 거예요.
음. 아, 눈치 보이고.
어, 이게 동업이다 보면은 왜 네 맘 내 맘 다른데 부부도 다른데 동업을 하다 보면은 분명히 안 맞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음, 음,
그러다 보니까는 그거는 먹는 장사가 되든 뭐가 됐든 직원들이 눈치 보여서 못 살아남아. 그래서 의외로 동업하던 사람들이 삼 년 넘어가기 힘들고요. 삼 년 진짜 하면은 오래 하는 거야. 보통 이, 삼 년 계약하잖아요. 계약 끝나면은 각자 갈라서는 거야.
음, 음,
보통 다 그래요. 처음에는 뭐 일 호점, 이 호점, 삼 호점 될 것 같이 해. 근데 딱 시간 좀 지나면은 이거 상가 끝나면은 우리 이제 찢어지자, 뿜빠이 하자.
음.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현실을 겪어보면 달라지네요.
어, 그래서 저는 근데 되도록이면 그래요. 동업할 거면 차라리 가족이랑 하던가. 아니면 제가 그래요. 명의를 엄마 명의로 쓰고 네가 장사를 해라.
아, 그런 경우는 많이 있죠.
전 그렇게 더 얘기를 많이 해줘요. 왜냐, 너는 네 명의로 하고 하면 어떻게 보면 그 동업인 거야.
아, 음,
네 명의로 안 되니까, 네 명의라면 망하니까 안 되니까는 오히려 제가 엄마 명의든 아빠 명의든 누구 명의로 하고, 네가 느끼기는 바지 사장이지만은 남들이 봤을 때 네가 사장으로 보인다.
음, 음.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든가 하지. 저는 그렇게가 더 많이 해주지. 아, 동업해라, 둘이 잘 될 것 같다, 찰떡궁합이다는 없어. 많이 없어요.
되게, 되게 몇 명이에요, 선생님?
아, 진짜 거짓말 안 보태고 한둘도 없어요. 어, 나는 없었어.
아.
정말로.
선생님, 그러면 방법 중에 하나가 부모님 명의로 이제 해라.
응, 응, 응.
그럼 부모님 사업 운을 제가 받아가는 거예요?
그럼요. 명의만 빌려서 할 수 있잖아.
음,
엄마 아빠가 공무원만 아닌 이상.
음,
그지? 오히려 저는 그런 쪽으로 해서 얘기를 더 많이 해줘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음,
책임감도 가지고. 어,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부모님도 좀 도와줄 수 있고.
음,
근데 정말로 같이 해야 되는 경우 있어. 뭐 친구들끼리 뭐 사업 아이템이 이 친구께 너무 좋아서 제가 투자를 하는 쪽이라든지 그런 것 같은 경우 제가 그래요.
음, 음,
길게 보지 마세요. 어, 짧게는 일 년, 이 년만 하시고 이거를 각자 잘하는 걸 가지고 나가서 따로 하세요. 요리야, 음식 쪽이야.
음,
그러면은 이 사람은 주방 쪽에만 있고 너는 카운터만 있어야 돼. 서빙만 해야 돼.
음.
그러면은 주방 잘하는 사람이 솔직히 일은 다 하는데 돈 똑같이 가져간다? 처음에는 돼. 근데 나중에 되면요, 이게 내가 많이 봤어.
돈 많이 가. 음,
이렇게 되더라. 그거야. 나는 쎄 빠지고 내가 음식 다 하는데 너는 뭐야, 서빙만 하고 돈 계산만 하고, 좀 어떻게 보면은 각자 나도 힘들고 나도 너도 힘들고 다 힘든 거야. 그렇게 되면서 어떻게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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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멀어지게 되는 거야. 이렇게가. 난 그걸 너무 많이 봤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동업은 친한 친구는 뭐 더더욱 안 되는 거고 하지 말라라는 거고, 이렇게 가다가도 잘하는 거를 각자를 가지고 나중에 따로 해라.
음, 음,
어, 일, 이 년만 해서 이 맛만 보라는 거지.
음,
왜냐면 처음은 혼자 하기 좀 두렵잖아.
음,
못하는 부분이 있으니까는 처음에는 맛만 좀 보고 각자 하세요. 그리고 부모님의 명의만 빌리든 뭐 식구들 명의만 빌려서 이렇게 가세요.
음, 음,
어, 저는 그렇게 얘기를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얘기해, 얘기해줬을 때 본인들이 느끼기에도 그게 더 좀 더 안정감 있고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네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네. <laughs>